사랑하는 새벽나라 친구들 반갑습니다. 여러분과 함께 말씀을 나눌 정연상 전도사입니다. 오늘 본문은 다채로운 삶을 살았던 야곱의 임종을 이야기합니다. 그는 자신의 죽음을 앞두고 평생을 바라보며 살았던 곳에 묻어달라고 부탁합니다. 임종 앞에 선 야곱, 그가 바라보며 살아왔고 마침내 돌아가야 할 땅은 어디일까요? 그리고 오늘 우리에게 무엇을 의미할까요? 오늘 말씀을 통해 은혜 나누길 소망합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은 무엇을 바라보나요? 입니다.
오늘의 말씀은 창세기 사십구 장 이십이 절에서 삼십삼 절입니다. 요셉은 열매가 많은 나뭇가지, 곧 샘 곁에 열매 많은 나뭇가지다. 그 가지가 담을 넘는다. 활 쏘는 사람들이 그를 맹렬히 공격하며 활을 쏘고 그에게 원한을 품어도 그의 활은 팽팽하고 그의 강한 팔은 야곱의 힘 있는 사람의 손에 의해 곧 이스라엘의 반석이신 목자의 이름으로 민첩하게 움직인다. 네 아버지의 하나님께서 너를 도우시고 전능하신 분께서 위로 하늘의 복과 저 아래 놓여 있는 깊은 곳의 복과 젖과 모태의 복으로 너에게 복 주실 것이다. 네 아버지의 복은 영원한 산들의 복과 장구한 언덕들의 복을 넘어섰다. 이 복이 요셉의 머리, 곧 자기 형제들 중에서 뛰어난 사람의 이마에 있을 것이다. 베냐민은 물어뜯는 늑대다. 아침에는 먹이를 삼키고 저녁에는 그 잡은 것을 나눌 것이다. 이들은 이스라엘의 열두 지파입니다. 이것은 그들의 아버지가 그들에게 한 말입니다. 이스라엘이 각자가 누릴 복에 따라서 아들들을 축복했습니다. 그리고 야곱이 아들들에게 명해 말했습니다. 이제 내가 곧 내 조상들에게로 돌아가게 될 것이다. 나를 헷사람인 에브론의 밭에 있는 굴에 내 조상들과 함께 묻어주기 바란다. 그곳은 가나안 땅 마므레 근처 막벨라에 있는 굴인데 내 조부 아브라함께서 헷사람 에브론의 밭과 함께 묘지로 사신 곳이다. 거기에 조부 아브라함과 그의 아내 사라께서 묻히셨고 아버지 이삭과 그의 아내 리브가께서도 묻히셨다. 그리고 내가 레아도 거기에 묻었다. 이 밭과 그 안에 있는 굴은 헷사람에게서 산 것이다. 야곱은 아들들에게 이렇게 명령하고 침대에 발을 올려 모으고는 숨을 거둬 그 조상들에게로 돌아갔습니다.
오늘 본문은 죽음을 앞둔 야곱의 축복 마지막 단락입니다. 야곱은 라헬의 두 아들 요셉과 베냐민에 대한 예언을 이어가는데요. 우리 함께 본문 이십이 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요셉은 열매가 많은 나뭇가지, 곧 샘 곁에 열매 많은 나뭇가지다. 그 가지가 담을 넘는다. 야곱은 요셉을 향해 열매가 많은 나뭇가지라는 표현을 사용합니다. 이는 요셉에게 열매의 아들이라는 의미가 있음을 이야기하는데요. 요즘 길거리를 걷다 보면 나무에 감이 열려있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본문은 마치 요셉이 열매를 맺는 나무처럼 번성할 것을 이야기합니다. 또한 그에 대항하여 여러 대적들이 일어날 것을 함께 예언하는데요. 그러나 요셉은 그 대적을 전혀 두려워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이유가 무엇일까요? 본문 이십오 절 말씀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내 아버지의 하나님께서 너를 도우시고 전능하신 분께서 위로 하늘의 복과 저 아래에 놓여있는 깊은 곳의 복과 젖과 모태의 복으로 너에게 복 주실 것이다. 아멘. 요셉을 도우시는 전능하신 하나님, 그분은 아브라함, 이삭, 야곱과 함께 하시며 그들을 보호하신 분입니다. 그분께서 이제 요셉과 함께 하시어 그들을 도우시고 보호해 주신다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막내 동생 베냐민을 향해서는 짧게 언급하며 아들을 향한 예언을 마칩니다. 여기서 우리는 한 가지 질문이 생기는데요. 야곱은 어찌하여 어떤 아들에게는 긴 축복을, 그리고 어떤 아들에게는 짧은 축복을 하였던 것일까요? 이십팔 절 하반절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각자가 누릴 복에 따라 아들들을 축복했다. 이는 야곱이 자녀들을 편애한 모습이 아니라 각자가 누릴 복에 따라 축복하였음을 이야기합니다. 그렇기에 옆에 사람을 바라보며 비교하는 모습이 아닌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복을 따라 살아야 함을 우리에게 이야기합니다. 사랑하는 새벽나라 친구 여러분, 하나님은 그 누구보다 나를 잘 아시고 가장 좋은 길로 인도해 주시는 분이십니다. 때론 요셉의 모습처럼 내가 생각한 방법이 아닐 수 있습니다. 그럼에도 하나님은 우리를 도우시고 보호하시는 분이십니다. 그렇기에 다른 사람과 비교하는 모습이 아닌 나를 인도하실 하나님을 바라보며 살아가는 우리가 되길 소망합니다.
자녀에 대한 예언을 마친 야곱은 그들에게 한 가지를 부탁합니다. 우리 함께 본문 이십구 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그리고 야곱이 아들들에게 명해 말했습니다. 이제 내가 곧 내 조상들에게로 돌아가게 될 것이다. 나를 헷사람인 에브론의 밭에 있는 굴에 내 조상들과 함께 묻어주기 바란다. 임종을 앞둔 야곱이 자신을 장사할 곳을 지정하는 이야기입니다. 그곳은 가나안 땅 마므레 근처 막벨라에 있는 굴입니다. 막벨라 굴, 어디에선가 들어본 기억이 있지 않으신가요? 아브라함과 사라, 그리고 이삭과 리브가가 묻혔던 곳입니다. 야곱은 자신의 인생을 살아오며 여러 경험을 하였습니다. 팥죽을 통해 형의 장자권을 빼앗기도 하였고, 여호와의 사자와 씨름하여 새로운 이름을 받기도 하였고, 막내 아들을 잃어버려 슬퍼하며 지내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그는 언제나 한 곳을 바라보고 있었습니다. 그 땅은 자신이 돌아가야 할 본향입니다. 자신의 아들이 총리가 되어 머물고 있는 땅, 이집트는 그들의 최종 목적지가 아니었습니다. 그 땅은 그를 윤택하게 할 수는 있었지만 하나님이 약속하신 땅으로 돌아가야 합니다. 그래서 그는 임종을 앞두고 자신을 막벨라 굴에 장사해달라고 요청합니다. 이는 야곱이 죽는 순간까지 하나님의 약속을 붙들고 있었음을 의미합니다. 사랑하는 새벽나라 친구 여러분, 야곱은 마지막 순간까지 하나님의 약속을 바라보았습니다. 이는 우리에게 무엇을 의미할까요? 그리스도인은 언제나 하나님의 약속을 바라보며 살아야 합니다. 설령 그 약속이 희미해져서 보이지 않는다 할지라도 나를 향한 하나님의 약속을 붙들며 살아야 합니다. 오늘 하루 나를 향하신 주님의 언약을 따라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우리 모두가 되길 소망합니다. 우리를 인도하시는 하나님, 야곱이 약속의 땅을 바라보며 살았던 모습처럼 나에게 주신 언약을 붙드는 하루가 되길 소망합니다. 저의 삶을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